이 나라 국민 중 심각한 정신병에 오래 시달리고 있거나 맛본 돈맛에 너무 감동해 오랜 세월 독재자에게 자진해서 뇌를 맡겨온 구제불능 인간들은 논외, 나머지는 철저하게 속아서 뽑아준 0.4% 앞서간 주제에 몇 퍼센트 차이난다 사기를 친 그걸 가능하게 해준 명텐가 뭔가와 함께 후쿠시마 오염수에 빠져 죽었으면 딱 좋을 인간이 진심 지겹지도 않은지 넘나 클리셰한 학연 지연으로 뽑아놓은 막 경호원 출신 이쁜 금쪽이 짱구가 커서 양아치가 되면 딱 저꼴이겠거니 생긴 국방장관이라는 놈이 본데 없이 신성한 국회에서 국민이 직접 선출한 국회의원들 앞에서 뼈떡이 같은 잡스런 추태를 보이는 꼬락서니를 보며 이런 것들이 그 영화에서나 전두환의 이후의 놈들 독재의 맛에 취해 정신병자가 되어버린 또 그냥 무조건 3대를 죽여버리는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 이렇게 동시대에 실제로 보게 되다니 거지 같은 의미로 꿈만 같은 저런 것들 없애버리는 맛에 독재하겠구나.
처음 게 준, 10, 큰, 게, 진, 지, 입틀, 닌, 하게, 감히, 시, 서, 별, 아, 전던, 독들, 해, 인, 고, 나, 참, 저다, 처음.
처음으로 이승만, 박정희, 전두환의 마음이 이해되었다.